부산 해운대 맛집 나가하마 만게츠를 소개할게요. 미쉐린 가이드 2024, 2025에 선정되어 그 맛을 인정받아 웨이팅은 기본으로 오픈런을 추천드려요. 실내로 들어서면 디귿자 형태의 바 테이블이 눈에 들어와요. 주방이 바로 보여서 라멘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지켜보는 재미도 쏠쏠해요. 이곳에서 시그니처 메뉴는 바로 따뜻한 김을 모락모락 피워내는 나가하마 라멘이에요. 한 입 먹어보면 입안에서 천천히 퍼지는 깊고 진한 돈코츠 육수의 매력에 감탄이 절로 나오는 맛이랍니다. 국물은 뽀얗고 묵직하지만 느끼하지 않고 돼지뼈의 진한 감칠맛과 기름의 고소함이 적절히 어우러진 부드러운 맛이에요. 면은 탱탱하고 쫄깃한 식감이 좋으며 토핑으로 올라간 차슈는 부드럽게 씹히면서도 입안에서 고소하게 녹아내려요. 교자의 겉은 얇고 바삭한 피가 입안에서 먼저 사각하고 깨지고 안에는 고기와 야채가 잘 어우러진 촉촉한 속이 가득해요. 한입 베어물면 따끈한 육즙이 퍼지면서 고소하면서도 살짝 단맛 도는 간장 소스랑 어우러져 진짜 이건 라멘이랑 찰떡궁합이에요. 진한 라멘 국물에 공깃밥 비벼서 한 입. 마지막엔 크림치즈 두 조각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요. 든든하면서도 감성 있는 한 끼였어요.